예소야, 일로, 왜 여기서 일로 와. 예소야, 일로 와.
이리 오세요.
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예소야, 일로 와.
빠빵 만지면 안 돼요. 아저씨 이놈이에요.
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아, 이쁘다, 보니까.
지금 바람 안 부니까 이쁘네. 아이, 그저 앞으로 오면 뒤도냐, 자꾸. 예소야.
예소야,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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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쁘네. 아이, 자꾸 뒤돌아.
예소, 여기, 여기.
이리 오세요. 아, 이뻐라.
짜증나겠다.
안 잡혀? 뽕 해야지. 안 잡혀? <laughs> 발로 하려고. <laughs> 발로 말고 손으로. 손으로. 이리 오세요. 공주님 어디 가요?